에이서 이천이십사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브이 십육은 게이밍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 십육 인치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화질과 이백사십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생생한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코어 아이 파이브 일사오공공 에이치엑스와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의 조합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일사공 더블유 티지피로 고사양 게임도 문제없이 소화합니다. SSD 확장 슬롯과 추가 RAM 슬롯으로 업그레이드가 용이하며 두 개의 썬더볼트 사 포트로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난 게이밍 노트북 중 최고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노트북은 중저가 게이밍을 찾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